사십육 페이지 이백오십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두 점 에이비를 이은 선분 에이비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을 중심으로 하고 점 A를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 중심이라고 했지. 자, 그럼 이 대 일로 내분을 먼저 해서 중심을 찾아볼게요. 자, 이 더하기 일 분의 이, 사, 팔, 그 다음에 더하기 일, 그 다음에 이 더하기 일 분의 이, 오, 십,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자, 그래서 중심이 얼마가 되는 거야? 삼분의 구, 삼, 삼분의 마이너, 아, 삼분의 육, 이가 되겠지. 자, 중심이 나왔어. 자, 그리고 점 A를 지나간다. 자, 이 점을 지나간다 라고 했으니까 일단 식부터 먼저 적으면 어떻게 돼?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대입을 합니다. 자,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일하고 마이너스 사를 넣어서 마이너스 이의 제곱 사 플러스 육의 제곱 삼십육 얼마지? 사십. 자, 이렇게 적으면 식이 완성이 된 거야. 알겠죠? 자, 그 다음 이백오십이 번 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삼의 제곱은 사. 자, 이거랑 중심이 같고, 어, 그럼 중심부터 찾아놔야겠네. 일 마이너스 삼. 자, 그리고 원. 자, 얘랑 반지름 길이가 같은, 어, 그럼 반지름부터 찾아야겠지? 반지름 얼마야? 삼이죠. 자, 이 원이 점 사, 케이를 지난다. 점을 찾아봅시다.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삼의 제곱은 구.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사, 케이를 지난다? 대입을 해야겠지. 사, 케이를 넣으니까 어떻게 되죠? 구 플러스 케이제곱 플러스 육 케이 플러스 구는 구. 자, 구 하나씩 없애고, 자, 보니까 어떻게 돼? 음, 케이제곱 플러스 육 케이 플러스 구는 영. 자, 케이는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삼이 돼야겠지. 그죠? 자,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될 수 있습니다. 이백오십삼 번 직선 사분의 x 더하기 삼분의 y는 일, x축과 만나는 점을 중심으로 하고, 자, 얘랑 x축이 만나는 점, 우리 x절편을 얘기하는 거야. x절편. x절편 얼마야? 식에서 보면 바로 나올 수 있겠지? 사, 영. 자, 요거를 중심으로 하고 y축과 만나는 점을 지나는 원. 자, y축과 만나는 점, 자, 어디? 삼, 영, 삼을 지나간다. 얘가 중심이고 얘를 지나간다는 거야. a, 영을 지나갈 때 모든 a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일단 원부터 먼저 만들어 볼게요. 사, 영을 지나간다니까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자, 이렇게 놓고 계산을 합시다. 사의 제곱 십육 더하기 구 얼마야? 이십오지, 그지? 자, 이게 원방이야.
자, a, 영을 지나간다 라고 했잖아. 대입합니다. 대입하면 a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이십오. 자, a 마이너스 사는 뭐다? 플러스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자, 그래서 a는 플러스일 때는 구, 마이너스일 때는 얼마가 되죠? 마이너스 일이 된다. 모든 a 값의 합을 구하시오. 둘이 더하니까 답은 팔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백오십사 번 보도록 할게요. 자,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에이와이 플러스 이에이는 영. 중심의 좌표가 이 마이너스 삼 일 때 다음 원의 위의 점인 것은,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이거를 우리가 바꿔볼 거야. 자, 바꿔볼 건데 어떻게? 요렇게. 자, 요런 식으로 우리가 다 바꿔보면 마이너스 이분의 a 음, 제곱은, 자, 마이너스 이에이, 그 다음 얘 제곱하면 더하기 사, 얘 제곱하면 더하기 사분의 a 제곱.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요거 중심이 얼마야? 이, 이분의 a가 되겠지. 자, 중심이 요거라 했어. 이, 마이너스 삼. 그럼 a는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육이 돼야 되는 거야. 자, 원위의 점인 것 이렇게 했으니까 우리 식부터 먼저 완성을 해야 돼. 자, 그래서 식 완성하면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삼의 제곱은 마이너스 육을 대입을 하니까 십이 더하기 사, 자, 그 다음에 삼십육 나누기 사니까 구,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얼마가 되죠? 이십오다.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 이십오. 알겠죠? 자, 이래놓고 어떻게 하면 돼? 하나씩 다 넣어보면 되는 거지. 자, 마이너스 일 넣으니까, 마이너스 일, 이를 넣으니까 어떻게 돼? 삼, 구, 그 다음에 오, 이십오. 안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 영 콤마 사를 넣으니까 어떻게 돼? 사, 그 다음 칠, 사십구. 안 되죠? 자, 그 다음에 삼 콤마 이를 넣으니까 일, 오. 안 되지? 사 콤마 삼은 이, 그 다음에 육. 안 되겠죠? 자, 오 콤마 일은 어떻게 될까? 삼, 사. 삼의 제곱, 사의 제곱, 이십오. 맞습니다. 답은 오 번이 될 수 있습니다. 넣어보면 되는 거야, 그냥. 자, 그 다음 이백오십오 번. 두 점 에이비를 이은 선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과 X축의 교점을 중심으로 하고, 자, 원점을 지나는 원의 넓이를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이등분선과 X축의 교점이라 했어. 수직 이등분선부터 우리는 먼저 일 차적으로 구해줘야 되는 거야. 문제는 순서대로 가는 거야. 자, 그럼 우리 일단 뭐야? 수직 이등분선이니까 첫 번째 뭐? 수직 조건.
기울기 봅시다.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분의 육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자, 그래서 사분의 팔, 기울기가 이. 자, 그러면 수직인 기울기는 얼마가 되겠어? 수직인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이렇게 나오겠지, 그지? 맞죠? 자, 그리고 중점을 지나야 돼. 이등분선이니까 중점. 두 번째 중점 조건. 둘이 더하고 나누기 일 콤마 더하고 나누기 이. 자, 일 콤마 이를 지나가는 거야. 자, 그래서 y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를 다 곱해서 보니까 이와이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자, 그래서 어떻게 돼? 정리 마저 하면 x 플러스 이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는 영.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얘랑 x축이 교점이야. 자, x축의 교점을 찾아야 되겠어. y 영 넣으니까 x는 오. 자, 그래서 이 교점은 오 콤마 영. 자, 얘가 뭐가 된다? 중심이 된다. 이거지. 자, 그리고 원점을 지난다. 일단은 중심이 여기 나왔으니까 식 괄호 적으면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자, 원점 지나가니까 영, 영 넣어서 이십오, 이십오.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넓이를 구하라. 반지름의 제곱 파이, 이십오 파이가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이백오십육 번 보겠습니다. 중심이 y축 위에 있고 두 점 마이너스 사 콤마 일, 삼 콤마 영을 지나는 원에 대하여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기역 점 사 콤마 칠을 지난다. 음, 그리고 중심의 좌표는 영 콤마 사이다. 둘레 길이는 오 파이다. 자, 요것들을 우리가 찾아서 확인해 봐야 되는 거야. 자, 중심이 y축 위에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영 콤마 a라고 우리가 정해놓고, 자, 두 점을 지난다 했으니까 거리, 거리, 반지름이라서 같다는 걸 이용해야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럼 우리 요거 거리부터 영 빼기 마이너스 사, 그래서 사의 제곱 더하기, 자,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자, 루트 한 거랑, 자, 영 빼기 삼, 삼의 제곱 더하기 a 제곱 루트 한 거랑 같아야 되는 거야. 자, 그렇게 해서 a부터 찾아야겠지? 자, 없어지고, 자, 그 다음 전개하면 십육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은 구 더하기 a제곱, a제곱 없어지고 이에이는 십칠에서 구 빼니까 팔, a는 얼마? 사가 되겠다. 자, 그래서 어디? 영 콤마 사. 중심이 어디다? 영 콤마 사가 되는 거야. 어, 니은은 맞죠? 그죠?
자, 그러면 우리 일단 식이 어떻게 돼? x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자, 이제 반지름만 우리 찾으면 돼. 반지름 제곱만. 자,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 대입하면 된다 했어. 삼에, 삼 콤마 영을 넣어보자. 삼의 제곱 구 더하기 십육, 이십오. 자, 이제 원을 완성을 했습니다. 자, 사 콤마 칠을 지난다. 대입해보면 되겠죠? 대입해보면 사의 제곱 십육, 삼의 제곱 맞죠? 그래서 이것도 지나갈 수 있다. 대입만 해보면 되는 거야. 둘레 길이는 오 파이다. 자, 반지름이 R이 얼마가 된 거야? 오야. 자, 그럼 둘레 길이는 얼마겠어? 십 파이가 돼야지 되겠지. 이거는 틀렸다. 그 답은 기역, 니은 삼 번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우리 요거 원방 같은 경우는 우리 원을 찾을 줄 알고 중심, 반지름 요런 거 구할 줄 알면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야. 그래서 조금만 연습하면 됩니다. 자, 그럼 다음 페이지, 음, 다음 영상에서 풀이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